방식.
야, 교체 멤버 있냐?
그냥 운동복을 안 입고 있네.
아. 그러니까.
돌아.
벌려 벌려.
벌려야지.
벌려 벌려.
아이, 저
아이고 아이고.
그렇지.
안 나갔다. 아이고.
오, 어, nice nice nice.
잡았다 잡았다. 야, 대단 대단.
서철이 봐!
어, nice nice.
Nice nice.
몇 개.
어, 좋다.
Nice nice nice.
야. 와. 아니 이쪽으로 세리머니 하네 해야지.
황재식 nice.
야, 수고 수고 수고.
킥 때려주는 거 어렵던데.
오, 오.
뛰어 뛰어 뛰어.
그렇지.
황재식 제식이야 제식이 제식이 봐. 제식이 봐.
선철이도 있다.
그렇지. 제식이 거.
아, nice nice.
한번 벌려.
아.
한번 벌려 벌려 한번 벌리는 거야 이때는.
그렇지.
아, 아, 뭐야, 뭐야, 뭐야.
아, 이거는.
어.
어, nice nice.
어, 좋다. 그렇지.
됐다.
오!
아, 왜 안 불어? 해!
근우. 오케이 오케이.
올라가, 올라가야 된다, 올라가야 된다, 올라가야 된다, 올라가야 된다.
선철. 바로 바로. 뒤 있잖아 뒤 있잖아.
아유.
오, 줘 줘.
이거 입고 입고 응.
나가 있어.
라인 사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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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상부 상부 상부. 올라가. 연두 연두 옆에 봐 옆에 봐. 때려봐.
바로 때려야지.
아.
그렇지.
Good!
그렇지. 어.
잡고 잡고.
어, 좋다.
아. 아, 아까비 아까비.
아.
아, 까비 까비.
아이고. 소리가 여기까지 났는데. 아깝네. 아.
뒤에 구십구 번 없다. 구십구 번.
아. 골 넣어야 되는데. 골 넣어야 되는데.
돌아 돌아 돌아.
아, 어, 됐다, 됐다, 됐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이야! 일로와, 일로와!
나무나.
나무나, 일로와!
나무나.
나무! 자, 자, 자!
광식 뛰어줘 광식. 들어갔으면 뛰어야 될 거 아니야.
어. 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앞으로 앞으로 광식 광식.
광식 또 광식. 선수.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뛰어 선턴 선턴 선턴.
없어 없어 없어. 혼자 혼자. 제시.
아이고야.
아유.
뭐야, 아.
가지.
야.
좋아, 좋아, 좋아.
광식 광식 광식.
광식.
아.
광식.
자리 자리 자리. 끝까지.
어.
아이.
어허.
아.
들었다,
어.
아, 들어갔다.
아이고.
그렇지.
아.
아.
끝까지 끝까지.
어우, 어째, 어째 또 살아나네.
칠 번 칠 번.
광식이, 광식이. 그렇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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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맞아,
아!
거기서 치면 안 되지.
그렇지.
어. Nice, nice.
나이스 경일.
누나.
어, 형님 오세요.
어, 창영.
왔어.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야.
그렇지.
좋다, 좋다.
어.
나이스! 아!
아, 이씨, 아.
자이씨.
야.
윤광식이 원래 원래 저래.
아, 아까비, 아까비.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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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아깝다, 아깝다.
올려줘.
아, 붙어야지.
자!
누구야, 누구, 누구. 대식이.
아!
붙었어야 돼. 진작에 붙었어야 돼. 형, 뭘 게임을 뛰려고 그래.
그렇지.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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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만.
아, 못 뛴다, 못 뛴다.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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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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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자, 자, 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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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쏴 쏴.
아이고, 씨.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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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됐다. 아이고, 뭐하냐.
아이고야. 아까비.
잘했다 잘했다.